이번 시간에는 장비 점검 및 관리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NCS 학습 모듈, 차체 정비 장비 유지 보수의 삼 페이지부터 삼십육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하나입니다. 자동차 차체 정비에 관한 알찬 지식들 배워보고 있는데요. 오늘도 권영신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내용 배워보나요?
오늘은 자동차 차체 정비에 있어 중요한 장비 점검 및 관리 방법에 대해서 학습하고자 합니다.
아, 자동차 정비를 위해 필요한 여러 가지 장비들의 역할이 다 다르듯이 장비 점검과 관리 방법도 다르겠네요.
바로 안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현장에서는 위험한 장비들도 다루고 하다 보니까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하겠네요.
물론입니다. 따라서 각 장비들의 점검 및 관리 방법을 반드시 숙지하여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우게 되는 학습 목표, 또 선수학습, 핵심 용어, 학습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그럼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화면 보시죠.
보시죠.
이번 시간에 학습할 NCS 기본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습 모듈, 차체 정비 장비 유지 보수에서 능력 단위 요소, 장비 점검하기, 장비 관리하기를 학습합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목표, 학습 내용, 선수학습, 핵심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동차 정비 분야에서 사용되는 장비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동차 정비 분야에서 사용되는 공구를 유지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비 관리와 유지 보수 방법, 장비 점검입니다. 선수 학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자동차 보수 조장, 차체 수리, 차체 용접 접합, 차체 마무리 점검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본 학습의 핵심 용어는 압력 점검, 일상 점검입니다.
네, 화면 잘 봤습니다. 선생님, 학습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것만은 꼭 알아야 한다 하는 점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자동차 차체 정비를 수행할 때는 반드시 해당 장비의 매뉴얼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네, 그런데 장비들의 종류가 여러 가지로 많은데 그 모든 매뉴얼을 다 확인해야 하나요?
물론입니다. 장비 매뉴얼은 한번 숙지해 두면 그 후에는 매뉴얼 없이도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처음에는 조금 귀찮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항상 매뉴얼을 확인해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 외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장비 점검자는 일상점검 기준표를 토대로 안전장치의 작동 상태를 반드시 점검하도록 해야 합니다. 안전장치 점검을 소홀히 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 사고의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안전과 직결된 각종 장치들은 일상점검 기준표에 점검 여부를 항상 표시해 두어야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본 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차체 수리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래식 장비입니다. 재래식 장비로 작업장 바닥에 박힌 고리, 사각훅의 체인을 걸어 차체를 고정하고 체인 블록으로 파손된 패널을 복원하는 장비입니다. 고리와 이치의 수에 따라서 당기는 방향, 각도, 위치 등의 많은 제한을 받으며 정확하고 효율적인 작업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가반식 유압 보디잭으로 범퍼, 스피드 커플링, 유압 실린더로 구성됩니다. 주로 패널을 밀어주는 작업에 많이 쓰이며 다양한 attachmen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플로어 시스템의 프레임 교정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레일을 매립한 방식으로 레일 위에 차체와 수동용 기기를 고정, 설치하여 다양한 위치에서 패널을 복원합니다. 별도의 차체 고정장치 및 유압 견인장치를 사용하면 보다 손쉽게 빠른 작업이 가능하나 정밀한 차체 복원 작업 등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견인장치로는 폴 포스트 방식과 조립식 유압 네임을 사용합니다. 최근에는 레일 중앙에 리프트를 설치하여 작업자의 피로감 감소와 작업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벤치형 자동차 차체 수리 시스템의 프레임 교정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벤치에 차체를 고정하는 고정장치와 체인블록 대신에 에어 유압 견인장치를 사용합니다. 견인장치는 어느 위치에서나 원하는 방향과 각도로 자유롭게 견인할 수 있습니다.
수리 자동차를 벤치 위에 올려 차체를 수리함으로 작업자의 피로도 감소로 작업 능률을 향상시켜줍니다. 벤치 시스템의 구성장치로는 고정장치, 인장장치, 계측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측장치로는 레이저 컴퓨터 계측기, 지그 시스템, centerline 게이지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프트입니다. 리프트의 종류 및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를 수리하기 위해 차를 들어 올리는 장치로서 주로 X식, 이주식, 사주식 리프트, 판금 리프트, 프레임 교정기 리프트로 종류가 다양합니다. 차체 수리 작업에 사용되는 리프트로는 이주식 리프트, 플로어 시스템에는 판금 리프트, 벤치식 차체 수리 시스템에는 본체 리프트와 up-down 리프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리프트의 구성은 유압 펌프, 유압 실린더, 리프트 본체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체 수리에 필요한 공학 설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기 압축에서 발생하는 에어는 에어라인을 통해 차체 수리 작업장에 보냅니다. 차체 수리 작업 시 필요한 장비와 공구에 에어를 공급하는 장치입니다. 종류로는 왕복동식 공기 압축기, 회전식 공기 압축기, 다이어프램식 공기 압축기가 있습니다. 에어 배관은 배관 내에 수분이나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며 압축 공기 내의 수분과 유분을 분리하여 작업에 충분한 공기와 깨끗한 공기를 공급하도록 배관을 설계하고 설치해야 합니다. 연마실입니다. 차체 정비 작업장을 연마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신소재 패널인 알루미늄 패널을 연마 작업과 용접 작업을 하는 작업장입니다. 알루미늄 패널을 연마 시의 분진이 작업장에 비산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알루미늄 패널을 용접 공정 시의 용접 가스를 흡입 정화작용을 하는 작업장입니다. 패널 연마기로서 압축 공기 및 전기를 사용하여 거친 표면을 따듬는 데 사용합니다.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 넓은 범위에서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 원하는 모양, 형태로 빠른 시간에 손쉽게 연마가 가능합니다. 분진 흡집기입니다. 연마 작업 시 각종 분진을 집진하여 비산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유해 분진으로부터 작업자의 건강을 지키고 보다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전기식을 많이 사용하며 주로 에어샌더와 복합형으로 쓰이는 직집 방식이 있습니다.
기계 장비 점검 검사입니다. 차체 정비 작업장을 기계 장비 점검 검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점검과 검사는 각 부품을 일 개월마다 점검하고 항상 보정을 해 주어야 합니다. 인장 체인입니다. 체인 혹은 훅을 가열하거나 꼬이지 않도록 합니다. 검사하기 전 체인을 청결히 해야 합니다. 체인의 링크가 마모되거나 금이 간 것, 늘어난 것, 힘을 점검합니다. 에어라인입니다. 에어호스에서 압축 공기가 새지 않도록 합니다. 압축 공기에 수분이 있는가 확인하고 수분을 제거합니다. 에어라인을 기계에 사용할 경우 에어 여과기를 통과한 압축 공기만을 사용합니다. 모든 attach coupling을 파손하면 교환합니다. 유압 라인입니다. Air hydraulic 펌프, 유압 펌프에서 기름이 유출되는 것을 점검합니다. 유압 hydraulic 펌프, 유압 펌프에 절대로 수분이나 먼지 등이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유압 볼밸브나 속도 조절용 노즐의 작동 상태를 점검합니다. 유압 실린더의 램에 먼지나 페인트 등 이물질이 끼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유압 호스가 파손된 상태, 변형을 확인 점검합니다. 유압 작동류의 기능이 떨어지면 오일을 교환합니다.
자동차를 사랑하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왔습니다.
함께.
개그맨 현병수입니다. 그리고 권영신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비 점검 및 관리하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점검 및 관리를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숙지하고 유의해야 합니다. 구동벨트의 장력 조정에 관한 지식은 수동, 자동 조정 방식을 말합니다. 진단 장비는 멀티 테스트, 부하 테스트, 종합 진단기, 비중계, 전류계를 포함합니다. 페인트 분진이 묻은 필터, 보류 등은 발생 즉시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고 열 개 펴서 보관합니다. 필터 교체를 위한 청소 작업 시 일회용 작업복, 안전고글, 장갑, 그리고 방독면을 반드시 착용하여 작업자의 건강을 보호합니다. 리프트 안전장비 점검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리프트 사용 전 점검으로 리프트의 상승과 하강 작동을 이, 삼 회 실시하여 수직 수평을 유지하는지 또는 상음이 발생하거나 걸리는 곳은 없는지 시운전을 실시 확인합니다.
스위치를 누르거나 놓았을 때 정확하게 작동되는지 확인하여 스위치 상태를 점검합니다. 기름이 새거나 주 모터에 이상음이 발생하는지 확인하고 유압 실린더 배관 상태를 점검하여 유압을 점검합니다. 부위축, 볼트류의 체결 상태를 점검합니다. 특히 습관적으로 리프트 작동 시 볼트의 움직임이 없는지 점검하여야 합니다. 리프트 외관 상태를 점검하여 외관상 파손이나 비틀림 등이 없는지 리프트 본체 작동 부의 청결 상태를 확인합니다. 리프트 주변에 공구류, 볼트류 등 작업 부품이 떨어져 있는지 확인, 정리정돈합니다. 리프트 안전장비 점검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벤치 타입 리프트 프레임 교정기를 점검하겠습니다. 프레임 교정기의 작동부, 윤활부, 연결 커넥터 순으로 점검하겠습니다. 작동부의 핀, 스냅링의 상태 확인, 윤활부의 그리스 주입, 유압 호스 커넥터 연결 상태를 확인합니다. 인장장치의 체인, 작동 상태로 롤러, 베어링, 이동 레일 확인, 볼트, 롤러 핀, 롤러 등 부품의 기능을 확인 점검합니다. 고정장치의 클램프의 이빨 상태, 고정 볼트, 핀, 리프트의 작동 상태 및 arm 등을 점검합니다. 윤활부 점검으로 본체 리프트, 내장 리프트의 윤활부를 점검합니다. 연결 커넥터로 유압 펌프 커넥터와 에어 연결 커넥터를 점검합니다. 바닥식 판금 리프트를 점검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정부의 클램프 이빨, 볼트 상태, 핀을 점검합니다. 인장부의 체인 레버, 체인, 훅 등을 점검합니다. 리프트의 유압 실린더, 핀, 볼트, 유압 호스를 점검합니다. 패널을 접함하는 용접기 점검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면 서포트 용접기로 냉각 수액의 적정량 주입되었는지 확인 점검합니다. 공기 압력 게이지의 파손 유무를 확인합니다. 용접기 건 팁의 마모 변형 유무 확인, 전기 전선의 피복 상태, 커넥터의 파손 상태, 기능 스위치의 작동 상태 등을 점검합니다. 씨오투 용접기는 용접 와이어의 공급장치 작동 유무, 가스 밸브의 열림, 닫힌 상태, 가스 게이지 파손 여부, 기능 스위치의 작동 상태 등을 확인 점검합니다. 스터드 용접기의 소모품, 각종 기능 스위치 등을 점검합니다.
네, 이렇게 또 우리 앞에 에어 공구들이 이렇게 딱 진열이 돼 있는데 괜히 나온 것도 아니고 오늘 이거와 관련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오늘 선생님과 함께 어떤 학습을 배우게 되나요?
예, 예, 오늘은 에어공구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공구 관리를 잘해야지 차체 정비를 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관리가 중요합니다.
예, 맞습니다.
에어 공구를 사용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관리가 아주 기본적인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예전에는 차체 수리를 할 때 작업의 효율성을 이렇게 떨어, 떨어뜨리는 어떤 그 재래식 장비를 많이 사용을 했다면 요즘에는 또 이렇게 작업의 효율성을 높이고 작업자의 또 피로도를 또 이렇게 그 절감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많이 사용되고 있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앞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뭔가 시스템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벤치 위에 차를 올려서 수리하는 벤치 타입 시스템입니다.
네. 네.
그래서 차체 수리하는 방식인데 작업자를 피로를 감소시키고 그 다음에 작업 효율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네. 자, 예, 그렇군요. 자, 이 벤치 위에 차체를 올려놓고 이렇게 작업을 하면 아무래도 작업자의 피로감이 감소가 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예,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
예, 우리가 작업자가 기쁜 마음으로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중요합니다. 네네.
그래서 보면은 벤치에 올렸을 때 작업자가 감소하면은 작업 능률이 오르고, 그러면은 고객하고의 뭡니까?
네. 그렇죠.
약속도 지킬 수 있습니다.
네.
그 약속이 뭡니까?
신뢰.
출고를 언제 할 수 있냐? 그 신뢰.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자, 그렇다면 반대로 벤치형의 반대로 플로어형의 차체 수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어떤가요?
예. 아, 그렇죠. 플로어 그 형 시스템은 현장에서 말하는 지그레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그레이.
그렇지. 그 지그레이는 별도의 인장 기둥을 운반해서 그 수리하는 부위에 인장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스택 클램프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차체를 고정하는 거. 그 부분을 또 차체에 고정하는 스택 클램프 고정 장치가 되고요.
네네.
이런 것들을 뭡니까? 어, 활용을 해서 차를 교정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야, 이거 아주 다양한 다채로운 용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예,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차체 수리 시스템을 사용을 할 때 우리 작업자들이 가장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다면 어떤 걸 좀 짚어주고 싶으십니까?
예. 차체 수리 작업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것이 유압을 사용하기 때문에 체인이 소모품이 되겠습니다.
네네.
실질적으로 유압이 십 톤 가까이 걸리면은 체인이 늘어나는 것이 보입니다. 그래서 체인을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음. 네. 자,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또 선생님에게 뭐 주의사항을 들었는데, 자, 이번에는 또 어떤 작업을 또 소개를 해 주실 건가요?
아, 이번에는 어, 그런 플로어 시스템, 벤치 타입 시스템을 보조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에어공구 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이제 에어 공구를 관리하고 점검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동차 차체 정비에서 빈번하게 쓰이고 있는 에어 공구류에 대한 점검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에어공구 점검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네.
우리 에어공구 주입구, 여기 앞에 보이는 것이 다 에어공구 주입구가 다 있습니다.
네네네.
에어공구 주입구에 전용 윤활유를 주입을 하고, 그 다음에 에어호스를 연결한 상태에서 작동 시험을 두세 번 하면 되겠습니다.
오. 어, 그렇게 점검을 하면 된다.
예, 이렇게 점검을 하는 이유는 안에 오일 패킹, 그러니까 공기가 새지 말도록 막아주는 패킹이 있습니다.
예.
그 파손을 막아주는 거지.
예, 예. 어, 이,
특히 겨울철이나 이런 데 보면은 패킹이 얼면은 고압이 들어가면 패킹이 파손되면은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오일을 넣어서 관리하는 겁니다.
다 똑같습니까? 이게 점검하는 방법들은 다.
그렇죠. 에어 공구 들어가는 점검 방법은 다 같은데, 그러나 공구의 특성에 따라서 부속품들의 점검이 한두 개씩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부속품들의 점검이라고 하면, 예.
그렇죠. 특히 보시면 이게 서포트 제거 드릴기입니다.
네네.
여기에 이제 점검 포인트는 다 중요하겠지만은 패널 두께 조정하는 볼트, 그 다음에 이게 뭡니까?
네. 예, 볼트. 날, 드릴날.
그렇죠.
예.
드릴날 파손됐는지 확인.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벨트 샌더 같은 경우는 벨트의 마모 상태.
예. 요 부분, 요, 예, 디테일하게 제가 이제 옆에서 보고 있는데, 요 부분이 좀 마모가 좀 됐네요.
요게 이제 유지 관리하는 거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안전을 제거하기 위해서 안전 레버가 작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네.
그 다음에 에어 chisel 같은 경우, 에어 정 같은 경우는 이게 체결이 잘못되면은 에어가 고압이 갔을 때 이게 뭡니까?
어.
날이 어떻게 됩니까? 총알같이 날아갑니다.
예, 어, 굉장히 위험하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체결 상태가 잘 되는 이 스프링, 안전 스프링이 잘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음. 네. 예. 요거 같은 경우에 제가 설명을 한번 하면 요것도 역시 날 상태가, 예, 고르 이제, 예, 이게 만약에 이제, 어, 저는 뭐 고르다고 보는데, 예, 이게 어느 정도 낡았다 하면 요것도 교체를 할 시기가 된 거고, 요거 고-, 교체해 주면 되겠고, 예, 뭐 다른 거는 뭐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또 필요한 게 있습니까?
예. 아, 잘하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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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여기 빠지는 게 하나 있지 않습니까?
어떤, 어떤 안전장비, 아, 좌우회전 요게 잘 되나?
요 좌우 회전. 예, 얘가 이제 파손이 됐나 안 됐나.
예, 아, 예, 예, 그렇죠.
다른 거는 이제 원 상태로 들어가는데 한쪽 방향으로.
예, 어, 예,
얘는 이제 좌우측 회전은. 그러니까 공구의 특성에 따라서 점검 방법이 약간씩 차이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거, 요거 살벌하게 생긴 건 요거 톱날의 어떤 그 상황, 마모 상태, 요거와 안전장비 잘 작동이 됐는지 안 됐는지 이거 점검하는 거.
예. 그거하고 그럼 제가 설명할 게 없지 않습니까?
아, 그래. 제가, 제가 여기 오면 이게 이쪽으로 쭉 오면서 공구, 예, 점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이 와서 저도 좀 아는 척하면 안 될까요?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더 추가할 부분이 있나요?
추가할 부분이 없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자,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에어 공구류를 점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에어 공구류 같은 경우에는 또 현장에서 자주 사용하는 공구니까요. 점검 방법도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현장에서 직접 시연을 하면서 선생님께서 또 점검 방법을 알려주시니까 제가 아주 잘 숙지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병수 씨가 보니까 그 에어톱 딱 보고 몇 개 설명하는데 다 하시는 거 보니까 역시 장비 관리를 소홀히 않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했습니다.
네. 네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금방 설명한 것을 꼭 기억하고 작업 현장에 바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코너 속의 코너 생생토크 시간입니다. 실무자와 관련된 자동차 내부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를 전해듣는 시간인데요. 실무자 나와주세요.
유압 램에 무리한 부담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유압 램의 플런저가 늘어나면 유압 작동을 정지해야 합니다. 유압 램의 나사 부분을 보호해야 합니다. 유압 계통에 먼지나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유압 램 연결 호스의 취급 및 파손에 주의해야 합니다. 고열에 의한 펌프 실린더의 패킹 등의 변질에 주의해야 합니다. 차체 수리 장비뿐 아니라 장비를 선정할 경우 필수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장비 중에서 가격, 성능, 내구성 등을 비교 검토할 사항들을 간추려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프레임 교정기 장비의 성능으로 다중 인장을 위해 인장 기둥이 두 개 이상으로 구성하고 있어야 합니다. 차체 수리 장비는 사용이 편리하고 기술 습득 및 전수가 용이해야 합니다. 차체 수리 장비는 정확한 파손 분석과 정밀한 복원 작업이 가능해야 합니다. 작업자의 피로 감소와 작업 효율성 증대가 가능한 것입니다. 기존 사용 업체에서 차체 수리 장비의 특성에 맞는 장비 활용도입니다. 차체 수리 장비에 대한 투자 경제성입니다. 제조업체 교육 및 에이에스 문제에 대한 신뢰도입니다.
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자동차 차체 정비에 관한 학습을 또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예, 선생님 오늘 조금 우리가 다소 좀 복잡하게 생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예, 이해가 좀 잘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선생님은 어떻습니까? 만족스러우십니까?
예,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네네.
그러나 꼭 필요한 것은 항상 복습입니다.
예, 저도 복습을 해서 예, 또 어, 이후의 시간에는 더욱더 자동차 차체 정비의 전문가가 돼서 선생님 앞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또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벤치형 차체 수리 시스템 프레임 교정기는 벤치에 차체를 고정하는 고정장치와 체인 블록 대신에 에어 유압 견인장치를 사용합니다.
견인장치는 어느 위치에서나 원하는 방향과 각도로 자유롭게 견인을 할 수 있습니다. 수리 자동차를 벤치 위에 올려 차체를 수리함으로 작업자의 피로도 감소로 작업 능률을 향상시켜줍니다. 벤치 시스템의 구성장치로는 고정장치, 인장장치, 계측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측장치로는 레이저 컴퓨터 계측기, 지그 시스템, 센터라인 게이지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계장비 점검 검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인장 체인의 경우 체인 혹은 훅을 가열하거나 꼬이지 않도록 합니다. 검사하기 전 체인을 청결히 해야 합니다. 체인의 링크가 마모되거나 금이 간 것, 늘어남, 휨을 점검을 합니다. 에어라인의 경우 에어호스에서 압축 공기가 새지 않도록 합니다. 압축 공기에 수분이 있는가 확인하고 수분을 제거합니다. 에어라인을 기계에 사용할 경우 에어 여과기를 통과한 압축 공기만 사용을 합니다. 모든 원터치 coupler는 파손하면 교환합니다. 유압라인의 경우 에어 hydraulic 펌프, 유압 펌프에서 기름이 누출되는지 점검합니다. 유압 hydraulic 펌프, 유압 펌프에 절대로 수분이나 먼지 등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유압 볼 밸브나 속도 조절용 노즐의 작동 상태를 점검합니다. 유압 실린더의 램에 먼지나 페인트 등 이물질이 끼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유압 호스가 파손 상태 변형을 확인 점검합니다. 유압 작동 후에 기능이 떨어지면 오일을 교환합니다.
네, 잘 봤습니다. 학습을 통해서 자동차 차체 정비에 필요한 장비들을 정확히 점검하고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동차 차체를 정비할 때는 항상 정비 지침서를 토대로 검사하고 확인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평소 정석대로 작업하는 습관이 몸에 배도록 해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벤치식과 바닥식 차체 수리 시스템과 각각을 프레임 교정기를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를 잘 익혀두면 현장에서 아주 유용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네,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신 수리 용접기, 에어 공구, 수공구에 대한 점검 방법도 잘 익혀야겠네요.
물론입니다.
네, 선생님 말씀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엔씨에스를 기반으로 한 자동차 차체 정비 학습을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